오늘 묵상할 본문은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주전 오백삼십구 년에 고레스는 바벨론을 정복한다. 페르시아의 제국들을 통합하고 대제국 바벨론까지 정복한 이듬해인 주전 오백삼십팔 년에 고레스는 페르시아의 초대 왕으로 공식적으로 즉위한다. 바로 그 해에 고레스의 칙령이 선포되었다. 칙령의 내용은 하늘의 신이 대제국 바벨론을 정복하여 다스리게 하셨다는 사실과 유다 백성들은 누구든지 돌아가서 성전을 짓도록 허락한 것, 주변의 이웃들은 돌아가는 유다 사람들에게 호의를 베풀고 성전에 바칠 자원 예물도 드리도록 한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이 예레미야의 예언을 이루시기 위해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킨 결과였다. 과연 하나님의 말씀은 어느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다시 확인한다. 일찍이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유다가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할 것을 예언하신 바 있다. 그러나 칠십 년이 차게 되면 반드시 유다를 멸망시킨 장본인이었던 바벨론은 멸망하고 유다 백성들은 팔레스타인 본토로 귀환하게 될 것이라고 하셨다. 그런데 역사의 기록을 보면 정말 정확하게 그 예언이 성취되었다. 주전 육백오 년 유다왕 여호야김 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 의하여 유다의 일 차 포로 생활이 시작되었다. 그 이후로 주전 오백구십칠 년과 오백팔십육 년 등 총 세 차례에 걸쳐서 유다는 철저히 멸망하게 된다. 이후 주전 오백삼십팔 년에 고레스의 칙령이 선포되고 일 차 포로 귀환이 총독 스룹바벨에 의하여 주전 오백삼십육 년에 이루어진다. 정확히 칠십 년 만이다. 과연 하나님은 허언을 하시는 분이 아니다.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고 약속하신 것은 절대로 헛되이 돌아가지 않는다. 하나님의 선민들은 끊임없이 흔들리고 넘어졌으며 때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기도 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조금도 어긋나는 법이 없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느 하나도 성취되지 않은 것이 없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집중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매일 새벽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는 것이 내게 너무나 소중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다. 지금까지 나는 인생의 다양한 굴곡을 경험하며 살아왔다. 수도 없는 고난, 이로 말할 수 없는 실수와 잘못 등으로 인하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그 굴곡과 질곡의 순간마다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으로 나를 인도해 주셨다.
그러기에 내 삶에 주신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증거이며 내 인생을 가장 선한 곳으로 이끌어 가실 변함없는 나침반임을 나는 확신하지 않을 수가 없다. 나의 남은 인생의 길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나는 전혀 알지 못한다. 한치 앞도 보지 못하고 일체의 예측도 할 수 없다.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을 직면하게 될 수도 있다. 얼마든지 내 계획과는 다른 길이 펼쳐질 수도 있다. 그렇지만 나는 두렵지 않다. 하나님이 내 삶을 약속의 말씀으로 이끌고 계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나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에게 가야 할 길을 내가 너에게 지시하고 가르쳐 주마. 너를 눈여겨보며 너의 조언자가 되어 주겠다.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겠다. 그래서 나는 두렵지 않은 것이다. 미래가 불확실해도 하나님은 확실하신 분이기 때문이다. 내일이 안 보여도 하나님은 나의 내일을 알고 계시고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이다. 내 발걸음은 흔들려도 말씀은 결코 흔들리지 않기 때문이다. 나는 확신한다. 하나님의 약속은 흔들리는 현실보다 더 단단하고 보이지 않는 상황보다 더 분명하다는 것을 말이다. 그러므로 주님, 저를 인도하시겠다고 하시고 저를 버리지 않겠다고 하시며 제가 가야 할 길을 가르치고 보이시겠다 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보이지 않는 미래 때문에 불안해하지 않게 하시고 눈앞의 현실이 불확실할지라도 확실한 말씀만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사람의 마음은 조석으로 변하고 환경도 바뀌겠지만 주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제가 걷는 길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일지라도, 사방이 막혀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이미 내일을 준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그러셨듯이 앞으로도 말씀으로 저를 이끄시고 약속으로 제 삶을 단단히 세워주옵소서.